순천 덕신교회 수요예배에선 전남CBS 권신호 대표가 나서 전남CBS를 위한 기도와 응원을 부탁했습니다. 순천 덕신교회 수요예배에선 전남CBS 권신호 대표가 참석해 CBS의 역사와 비전을 소개하고 창립 20년 만에 첫 사옥을 건축하고 있는 전남CBS를 위해 기도로 동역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저희 CBS가 늘 열심히 한다고는 자신합니다만은 늘 하나님 보기에 부끄럽고 늘 성도님들 보기에 늘 부족합니다. 그렇지만은 따뜻한 눈으로 쳐다봐 주시고 또 행여나 부족함이 있거든 지적해 주시면 성실히 고쳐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, 그리고 또 공의로운 사회를 만드는데 저희 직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노회와 당회가 이렇게 결정하게 된 배경은 전남 CBS가 저희 전남 동부육군의 복음화와 사회선교 및 이단 대책 등에 앞장서는 교회 연합기구이기 때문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. 저희 각 개교회가 할 수 없는 큰 일들을 하고 있기에 저희는 기도하면서 연대하기 원합니다.
순천 덕신교회는 오는 7월 3일 맥추 감사주일 특별 사회선교 헌금을 전남CBS 건축을 위해 전달할 예정입니다.